안녕하세요, 코인붐입니다. 오늘 아이오넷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서버가 정상적으로 잘 작동이 되고 있어서 이 부분 내용 좀 공유를 해 드리려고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이렇게 만들어서 올립니다. 중국은 서버 없고요. 중국에서 채굴된다고 하는 건 다 100% 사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한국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서버 지금 4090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4090 저희가 채산성을 최대한 높여보니까 이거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14개 돌아가고 있고, 엊그제까지가 12개였어요. 저희가 서버 2개를 QC까지 통과하고 붙였습니다. 지금 QC 다 100% 통과된 상황이고 서버 이제 계속 진행 중인데, 지금 현재 아이오넷 가격 좀 많이 저렴해졌죠. 2259원 요 정도 하는데요. 이 ROI 계산을 제가 오늘 한번 해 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그래픽카드 지포스 RTX 4090을 붙여놨어요. 붙여놨는데 일일 채굴량을 보니까 생각보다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가 생각했었던 것보다는 채굴량이 좀 높아서 조금 놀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지금 두 개 서버 붙여놓은 거거든요. 근데 아이오넷 지금 하루에 채굴되는 양 보니까 7.265개, 하루 그 한 개짜리로 보게 되면 1 채굴량이 3.6개 채굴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회사랑 좀 분배하더라도 3개 정도 실제로 가져갈 수 있는 양이 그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이제 ROI 계산해 드릴 텐데, 이거는 실제로 저희가 서버를 받아와 가지고 아이오넷 지금 현재 채굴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이런 데이터가 없이 채굴을 한다라고 하는 그런 회사들은 그냥 다 마케팅을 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먼저 돈 주고 그 돈으로 사서 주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다단계 마케팅 형식이 제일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위에 조금 잘렸는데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일 채굴량 내가 실제로 회사랑 분배 후 가져갈 수 있는 양은 2.9개, 좀 올랐죠. 2.5개에서 0.4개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3년 채굴 가능하고요. 3년 후에 여러분들이 이제 기기를 반납을 할 거예요. 그러면 회사에서 25%를 반환을 해줍니다. 돈을 반환을 해줘요. 그래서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아이오넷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담보금 200개가 아이오넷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ROI 계산은 실시간 금액으로 한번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1서버 기준으로 450만원인데요. 실제 투자 금액은 337만 5천원입니다. 왜냐면 25%를 물론 3년 뒤에 돌려받잖아요. 실제로 투자되는 금액은 이거죠. 물론 처음에 들어갈 때는 450만원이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2273원이라고 가정을 했었을 때 지금 아이오넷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얘 AI 메타고 솔라나에서 넘버원 대장 바이낸스 코인베이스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넘버원이에요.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프로젝트가 아이오넷이다 라고 얘기를 좀 드릴 수가 있겠고, 현재 채굴량 최상선 가장 잘 나오고 있다. 그 어떤 채굴보다. 하지만 서버가 없으면 절대 하지 못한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아무도 못한다. 저희밖에 못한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매월 기준으로 곱했을 때 19만 7천원 나오고요. 1년 기준으로 237만원, 3년 기준으로 710만원 요 정도 가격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이제 시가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거고, 이 가격에 판매를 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면 가격, 저희가 코인을 투자하는 이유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가격을 봤을 때, 올랐을 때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저는 현실적으로 3년 뒤에 아이오넷이 솔직히 말하면 5만원 이상은 tokenomics 기준으로 봤었을 때 5만원 그 이상 훨씬 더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좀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해왔어요. 5,000원. 실제적으로 지금 최고가가 5,000원에서 10,000원 사이잖아요. 요 두 개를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계산을 하고 머릿속에 그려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아이오넷이 5,000원이다 라고 가정했었을 때 월 아이오넷으로 나오는 수익은 43만 5천원, 1년 기준으로 520만원, 3년 기준으로는 1,500만원. 굉장히 우수한 수치다. 만약에 10,000원이 됐다 그러면 월 87만원입니다. 실제로 337만원 투자해서 월 87만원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부터는 진짜 무시 못해요. 사실 5,000원부터도 무시 못하죠. 지금도 사실은 괜찮아요. 왜냐면 ROI가 지금 1년 6개월 걸리니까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ROI는 손익분기점입니다. 그리고 10,000원일 때 1년이면 1,400만원, 와, 1,040만원. 와, 이거 굉장히 정말 대단한 ROI가 나온다라고 좀 얘기를 드릴 수 있겠고, 한 4개월 정도면 끝나버리죠, ROI가. 그리고 3년 기준으로 3,100만원, 2만원이었을 때는 한 달에 174만원씩 나오고요. 1년이면 2천만원, 3년이면 6천만원. 만약에 3만원이 됐다, 아이오넷이. 여기서부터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단 337만원 투자해 놓고 260만원 매월. 그리고 뭐 한 달이면 뽑아버리죠. 뭐 거의 한 달하고 한 10일 정도면 뽑아버리죠. 그 다음에 1년이면 3,100만원, 그 다음에 3년이면은 9,300만원. 아, 이거 정말 진짜 전 솔직히 10,000원 가잖아요. 정말 매력적인 채굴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5,000원만 돼도 진짜 완전 매력적입니다. 실제로 5,000원이 된다고 최근까지 계속 5,000원이었잖아요. 유지하다가 최근에 알트 좀 하락이 와가지고 좀 많이 하락이 됐는데, 5,000원이었을 때도 ROI가 거의 한 6개월, 7개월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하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10서버 기준으로 한다고 했었을 때는 실제 투자 금액이 3천만 원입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진짜 무서워요. 왜냐면 2273원이라 하더라도 매월 190만 원이 나온다. 아이오넷으로 채굴량이. 그리고 1년 기준으로는 2300만 원, 3년 기준으로는 7100만 원. 만약에 5,000원이 됐다. 그러면 실제 투자 금액은 3천만 원이지만 매월 430만 원씩 나옵니다. 1년 기준으로 5,200만 원, 3년 기준으로 1억 5,600만 원. 이거 엄청나요. 10,000원이었다. 그럼 870만 원 매월. 그리고 1년 기준으로 1억이 넘어가고요. 3년 기준 3억 넘어갑니다. 2만 원이었을 때는 곱하기 2 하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10개 투자를 했는데 얘가 3만 원이 갔다. 그러면 매월 2,600만 원이 나옵니다. 그냥 실제로 그냥 한 달에 한 번씩 내가 투자한 금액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년 기준으로는 3억이고요. 3년 기준으로는 9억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ROI가 나올 수 있는 코인이 없어요. 실제로 지금 내가 코인 아이오넷을 사는 것보다 3배 정도, 4배 정도 훨씬 더 많은 수익률이 나오는 게 바로 현재 이 아이오넷 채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봤었을 때 아이오넷 가격이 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아이오넷을 조금씩 사놓으시면 좋아요. 왜냐면 결론 내 채굴을 하기 위해서는 아이오넷 담보금이 필요합니다. 이 담보금이 필요한데 담보금이 200개씩 들어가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실제로 저희가 서버가 돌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기계가 연결이 돼서 하루에 나오는 채굴량까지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계산해 보시면 나올 거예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수치인 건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상담은 우측 상단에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걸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